만약에 지금 E클래스를 구매한다고 하시면은 보셔야 될 등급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리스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E클래스 출고를 나와가지고 지금 현 E클래스 상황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 뒤에 있는 차량이 벤츠 E250 AMG 라인입니다. 아주 인기 있던 차량이죠. 그리고 화이트 컬러입니다. 블랙 시트 정도는 구해볼 수 있지만 보통 브라운 시트나 이제 베이지 시트 원하시죠? 그거는 조금 힘든 상황입니다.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모델은 이제 Exclusive 모델이거든요. E250 Exclusive인데 이 모델 또한 재고가 없습니다. 이거는 더 없어요. 특히 화이트는요, 정말 극소량으로 재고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건 꼭 참고해 주셔야 되고요. 만약에 지금 E클래스를 구매한다고 하시면은 보셔야 될 등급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E250 아방가르드 요거는 조금 있습니다. 그리고 할인 또 1100만원, 그리고 제휴수수료 면제까지 제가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E220D 디젤 모델, 그러니까 Exclusive랑 AMG 라인 요 모델들은 재고가 조금 여유가 있거든요. 그리고 디젤 모델 또한 나중에 반납하면은 전혀 중고차 감가에 대한 문제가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E350 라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재고가 없습니다. 극극극 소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E450 Exclusive도 조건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떤 딜러사는 거의 완판 빵 되고요. 또 어떤 딜러사는 한 4대인가 5대인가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E클래스가 이제 거의 다 빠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보여드린 차량이 AMG 라인이랑 Exclusive 간단하게 말씀드렸고, 그리고 재고가 좀 여유 있는 모델은 E250 아방가르드와 E클래스 디젤 라인업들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있죠? 그것도 다 나갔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출고를 와가지고 벤츠 E클래스에 대한 현재 소식을 브리핑을 해드렸습니다. 이런 소식 굉장히 중요하죠. 괜히 결정을 냈다 하고 딱 문의를 줬는데 재고가 없다 하면 힘 너무 빠지시잖아요. 그래서 이 영상 참고해 주셔가지고 구매 전략을 잘 짜시길 바라겠습니다. 10월달 벤츠 E클래스 프로모션은 엄청나게 좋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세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차량 배정부터 시작해가지고 최고의 조건으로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